자, 오늘 저희 상담 내비게이션 강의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서 도식, 어떻게 이제 내담자가 수준별로 그렇게 있을 때 내담자의 정서가 어느 지점에 있느냐, 그거를 보고 우리가 공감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크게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런 이제 큰 공감의 테두리 안에서 각각 이제 상담사가 개입을 해야 될 때 어떻게 개입해야 되는지에 대한 좀 구체적인 그런 각각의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내비게이션의 큰 지도를 항상 우리는 살펴보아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담자가 항상 지금 어디쯤에 있는가, 감정도 지금 어느쯤에 있는지, 그리고 지금 우리는 상담의 어느 가정에 있는지, 그래서 상담사가 무엇을 사용해야 될 건지, 이런 걸 이제 늘 우리가 내담자와 함께 갈 때 생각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러면 지금 오늘 우리가 이제 해서 생각해야 될 개입 기술은 이 비언어적인, 그 다음에 기본 기술, 이 두 가지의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비언어적이라는 것은 상담에서 우리 이제 내담자들에게 우리가 사실은 상담은 언어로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인 우리가 의사소통의 7, 80%는 비언어적인 것으로 전달되어진다고 합니다. 그만큼 상담자와 내담자의 비언어적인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비언어적으로 어떻게 상담자가 내담자를 캐치하고 개입을 할 건지, 그 다음에 이제 상담의 기본 기술에 해당되는 단순 반응하기, 이건 우리 상담사들이 가장 잘 사용하는 거죠. 그 다음 재진술, 또 바꾸어 말하는 거, 질문하기, 명료하기, 중단시키기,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먼저 비언어적인 부분들을 한 번씩 하나씩 살펴볼게요. 자, 지금 이제 우리가 상담사가 뭐해서 이렇게 내담자가 효과가 있을까요? 그럴 때 항상 상담사는 이 네 가지의 큰 테두리 안에서 개입을 한다는 거죠. 이게 비언어적인 개입에 대한 부분들, 특별히 이제 상담사가 별로 한 건 없는데 내담자가 상담 효과가 나타났어요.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음성 녹음을 들어보거나 살펴보면은 상담자의 그 비언어적인 눈빛, 그 다음에 안정감 있는 톤, 그 다음에 굉장히 기다려주는 태도, 이런 그 비언어적인 것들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쳤다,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런 것처럼 비언어적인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러면 이제 비언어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어떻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지를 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우리가 내담자를 바라볼 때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많이 있지만 주로 우리가 내담자를 바라볼 때 눈을 보는 거죠.
이 사람의 눈을 마주치는지, 어떤 내담자들은 이렇게 천정을 보고 있는 내담자들 참 많아요. 또 땅을 보고 있는 내담자들, 그 다음에 옆을 이렇게 응시해서 상담자의 얼굴의 눈빛을 자주 이렇게 정대응하지 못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많은 의미가 있죠. 그 다음에 몸의 자세, 그 다음에 손발 제스처, 표정, 그 다음에 목소리, 옷차림, 청결 상태, 화장, 그 다음에 이제 자율신경계가 생리적으로 어떻게 반응하는지, 이런 이제 6가지에 대한 큰 그 비언어적 메시지를 상담사가 관찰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내비게이션 책에서는 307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먼저 이제 비언어적 메시지에서 이제 가장 크게 우리가 보는 것들이 첫 번째 눈을 보는 거죠. 그래서 내담자 눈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HTP에서도 이 사람의 눈동자를 그렸냐 안 그렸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사람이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이런 것을 굉장히 나타나는 거죠. 얼굴 전체를 그렸느냐, 또 눈을 생략했느냐, 아니 눈이 있더라도 눈이 굉장히 긴장돼 있는지 진하게 그렸는지 눈동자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처럼 상담자가 내담자를 바라볼 때 그런 눈에 대한 부분들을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눈을 계속해서 틱이 아닌데도 깜박거리는 거, 그런 거 이제 긴장할 때, 아, 이 사람이 긴장할 때 나타나고 지금 많이 긴장하구나, 이런 이제 신호를 상담자가 알아차려야 돼요. 그러면 상담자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천천히 호흡하면서 속도를 내담자와 함께 속도를 해야 돼요. 이럴 때 이제 상담사의 자기 녹음을 들어볼 때 너무 빠르게 호흡을 하거나 너무 빠르게 상담사 말이 진행이 되면은 내담자가 상당히 긴장을 하죠. 그래서 굉장히 그 톤의 속도, 말의 속도 이런 것들은 매우 중요합니다. 부분들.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보면은 눈에 울지는 않는데 늘 이렇게 눈에가 눈물이 고여 있을 것 같은 내담자들이 있어요. 툭 이렇게 하면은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내담자, 그런 것은 이제 늘 슬픔을 간직하고 있지만은 울지 못하는 내담자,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떤 내담자는 눈에 힘이 들어가 있는 경우, 힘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분노가 가득 차 있거나 긴장돼 있거나 그런 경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잖아요. 눈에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살기가 느껴진다, 이런 내담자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아, 이분이 굉장히 위협감을 갖고 있고 분노에 차 있구나, 그런 것들이 사실은 100마디의 말보다도 더 중요한 내담자의 정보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내담자의 MSE, 그 mental state examination, 그래서 우리가 사례 보고서에 쓸 때 내담자 행동 관찰을 적습니다. 그래서 이 행동 관찰을 지금 말하는 6가지의 그 부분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적는 것들이 비언어적인 것들의 내담자를 위치를 파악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몸의 자세 같은 경우는 내담자가 이제 있는데 웅크려 있는 내담자가 있고요. 그다음 발을 이렇게 딱 붙여갖고 모범생처럼 딱 이렇게 앉아있는, 면대면 할 때 많이 보잖아요. 그렇게 하거나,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내담자들은 팔짱을 끼고 옆으로 45도를 기울어서 옆으로 안 보고 말해봐라, 이제 이런 것들, 굉장히 방어적인 태도 내담자죠. 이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상담사하고 감정적인 거리를 두고 있구나. 그러면 상담사가 어때요? 라포를 형성하는데 주력해야 된다는 사인이에요. 이 사람에 대고 뭐 어떤 다른 이야기를 해도 들어가지가 않죠. 내담자가 지금 현재 위치가 비언어적으로 이런 몸의 자세에서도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이제 손발의 제스처라는 것은 손으로 이제 ADHD가 아닌데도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내담자들이 있어요. 그 말은 뭐냐면은 긴장하고 있거나 불안할 때도 우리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계속 뭔가를 움직이죠. 이게 불안하다는 그런 하나의 신호일 수 있겠다. 그리고 상담을 할 때 이제 앉아 있는 걸 보면 주먹을 불끈 쥐고 이렇게 하고 상담을 하고 있는 내담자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긴장하고 있다는 거죠. 역시 상담 시간에 내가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나, 이 사람을 믿어도 되나, 이런 이제 경계의 또 굉장히 의심하는, 믿을 수 없는, 또 혹은 뭐 여러 가지 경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신체적 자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표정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상담실에서 하는 부분에 늘 눈이 보면 웃는 내담자들이 있어요. 말도 항상 웃는 것이고 눈가가 항상 이렇게 미소가 지어져 있어요. 이런 경우는 내담자가 본인의 감정을 숨기고 있는 거죠. 어떤 얘기를 해도 늘 웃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 방어죠. 본인의 그 감정들을 웃음으로 처리를 해버려서 웃음 뒤에 숨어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 내담자의 감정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 웃긴 상황이 아닌데도 내담자가 어때요? 이렇게 뭔가 심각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씩 웃어버리는 것은 그 순간에 일어난 감정을 달아나기 위해서 웃음을 짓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보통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 상담에서 많이 보는 내담자들이 웃는 부분들은 웃을 상황이 아닌데도 웃음을 짓고 있는 부분들은 <clears throat> 접수 단계에서는 그냥 넘어가요. 접수 단계인데 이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는 라포 형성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비일치적인 그런 어떤 그 표정이라든가 이런 것이 관찰된다 할지라도 접수 단계에서는 그냥 넘어가는 거죠. 그럼 언제 이것을 얘기하냐 그러면 조금 회기가 진행돼서 라포가 형성된 다음에 이 부분을 진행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떤 내담자 같은 경우 표정에서 이제 미소를 늘 짓는 내담자도 이제 말할 때 입 주위가 혹은 얼굴 근육 이 근처가 막 떨리는 내담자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 말을 할 때, 아버지 얘기를 할 때 이쪽이 떨렸단 말은 뭔가 아버지에 관련된 굉장히 해결되지 못한 감정들이 내담자에게 접촉되어졌다. 그런 이제 어떤 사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비언어적인 부분들은. 말로는 아니 괜찮아요 이렇게 하지만은 사실은 입술이 떨리는 것은 뭔가의 그때 그 순간에 감정이 굉장히 뭔가가 일어났다. 그럼 이제 그런 떨림의 부분들을 잠시 멈춰서 잠시만요. 지금 입술이 이렇게 떨리고 계시는데 지금 혹시 어떤 것들이 조금 생각이 나셨을까요? 어떤 마음이 좀 드셨을까요? 이렇게 하고 그 순간을 머물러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. 그게 이제 부드러운 직면이죠. 비일치된 것들을 보여주는 것. 그런 부분들이 <clears throat> 표정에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목소리라는 것은 그 사람의 에너지 레벨을 나타내죠. 막 맨날 막 와, 와, 와 하는 사람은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음성을 들어보면은 톤이 항상 하이톤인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의 에너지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높아진 상태예요. 근데 이 에너지가 높을 때가 있고 낮을 때가 있고, 보통은 이렇게 우리가 아침 되면 에너지가 약간 떨어지고 낮이 되면 햇빛이 나면 에너지가 좀 올라오고 또 저녁 되면 에너지가 지금쯤 우리가 떨어진 상태잖아요. 보통은 이게 이제 사람의 에너지 레벨이에요. 그런데 이제 이 내담자가 그 만날 때마다 에너지가 늘 막 이렇게 소리가 높아져 있는 것은 굉장히 뭔가 감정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부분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목소리의 톤의 고조, 강약, 그 다음에 에너지 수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자율신경계에 의한 생리적 반응이라는 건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이런 그 생리적 반응이 몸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죠. 얼굴이 빨개진다든가 갑자기, 그리고 또 갑자기 창백해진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뭔가 이제 그 상담사 어떤 이야기의 지점에 아까 말한 것처럼 감정이 건드려진 거예요. 그러면 감정이 건드려지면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신체적으로 생리적으로 나오는 거죠. 그 부분들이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관찰할 수 있는, 불안이 순식간에 확 올라온다든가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얼굴이 막 굉장히 빨개진다든가 이런 부분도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옷차림이나 청결 상태, 화장 이런 걸 보는 거죠. 상담할 때 내담자가 매번 아주 진한 화장, 굉장히 차려입은 정장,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막 굉장히 럭셔리한 이런 막 그 뭐라 그럴까, 그 이런 장신구, 이런 것들이 이제 늘 오고 있는 내담자는 이제 주부인데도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내담자는 굉장히 이게 자기의 그런 뭐라 그럴까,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자기의 이런 좀 흐트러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지 않다, 이런 어떤 언어의 전달일 수 있겠고, 또 하나는 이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옷차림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볼 수 있고, 특히 화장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화장을 안 하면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건 자기의 이제 좀 이런 부끄러운 모습, 이런 모습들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로 또 많이 우리가 보아집니다. 또 내담자를 만날 때 내담자가 이제 청결 상태가 이렇게 별로 냄새가 나는, 머리를 한 달 동안 안 감아서 냄새가 나는 경우. 요즘은 다행히 우리가 화상 상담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커버할 수 있지만, 비유가 약한 저 같은 경우 이게 청결 상태가 안 된 내담자들 만나면은 정말 오바이트를 하는 거예요. 정말 괴로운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청결 상태, 어린애는 좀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제가 대학생을 상담했는데 대학생이 막 그 20대는 얼마나 많이 가꾸요. 막 삐까번쩍 가꾸고 뭐하고 이런 아이인데 오면은 매일 똑같은 추리닝을 입고 머리를 안 감고 머리에서 막 냄새가 나는 거예요. 대학 그 20살 나이인데도. 그러면 굉장히 이게 우울하다는 거고, 집 바깥에서 사람과의 그런 만남 이런 것들이 거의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상태가 내담자들의 그런 비언어적 상태를 통해서 상담자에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다. 이건 이제 7, 80%의 메시지예요. 그러면 이거는 이제 내담자만 그러냐 하면 뒤쪽에서 보면 나오지만 상담사도 사실은 동일한 비언어적인 그런 그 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내담자에게 전달되어집니다. 그래서 어떤 부분 때문에 당신이 상담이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느냐 하고 우리가 종결 때 내담자한테 물어본다면 내담자들이 보통 상담사의 비언어적인 태도에 굉장히 많은 점수를 줘요. 그 눈빛, 그리고 내가 얘기할 때 막 이렇게 빠져드는 그런 내 이야기에 온전히 집중하는 모습, 그런 것들이 제가 온전히 이렇게 관심받고 있다, 이런 것들을 알았습니다. 이런 얘기를 내담자들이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상담사나 내담자나 비언어적인 것들을 우리가 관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